제가 정말 정말 여러분들 큰 성원에 힘입어 할 수 있는 게임, 여러분이 없었더라면 하지 못할 게임, 바로 바로 오늘 할 게임, 최근에 나온 갓띵작 아케인 스트레이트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케인 스트레이트. 사악한 힘에 사로잡힌 적들이 나타나 왕국을 읽기 전에 끝나버렸네요. 결국 수도마저 함락되었고 신이 대장의 왕국을 위해 극복할 수 있는 특단의 조치를 제안하는데, 어허, 이 왕국이 백만 다이아! 내가? 다이아가 다이아에 담긴 마력을 보, 그 다이아를 차라리 용병을 이미 고용할 수 있는 모든 용병 다 고, 그 고대의 존재가 얼마나 대단한 힘을 발휘, 기록대로라면 그 존재는 전사들의 힘. 저는 진짜 시간이 없습니다. 어젯밤 예언의 구슬에서 왕국이 불... 아, 씨발 못 읽겠는데? <laughs> 잠깐만. 아니 잠깐만, 못 따라가겠는데? 내가 읽는 거 못 따... 빠르잖아. 근데 이게 다 벗고 다니는 거냐? 기저귀 하나 차고 다니는 거야? 어라, 이게 그 유물들인가? 뭐야 이거? 어? 이 카드들은 내가 만들 수 있구나. 그럼 이 카드를 일단 챙겨놔야겠네. 오오오 쭈 쭈 이거야? 나가봐야겠어요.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나봐요. 뭐야? 오, 오 뭐야? 가만히 좀 있어봐. 일단 앞으로 나가 싸워라. 어떻게? 이렇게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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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 잠깐만, 나 쳐맞았는데? 잠깐만, 혹시 불, 물, 풀 삼속성에 대해서 알고 계신 거예요? 네, 알고 있을 것 같은데. 불은 풀에 강하고 물은 불에 강해요. 그 다음에 풀은 물에 강하죠. 그거야 나도 알지. 우선 가지고 있는 불카드라고 꺼내서 공격을 해봐요. 어, 했어. 이거를 탁! 여기에 표시된 숫자가 공격력이에요. 공격력만큼 피해를 입지만 상성에 따라 두 배로 증폭되거나 오십 퍼센트 반감될 수 있어요. 여기에 표시된 숫자가 회복력이에요. 회복력만큼 체력을 회복합니다. 오, 아 얘는 지금 불속성 데미지. 어우 야, 야 나 뒤집었어. 이런 필드 카드 상태가 불카드가 한 장도 없어요. 이렇게 된 이상 물카드를 다 쓰고 다음 카드를 받는 게 낫겠네? 어 뭐야, 이렇게 해가지고 물조합 스트레이트. 아니 이것은? 아! 야, 한 개의 속성이 세 가지 이렇게 다 붙으면은 열다섯 배. 아, 공격! 오, 삼위일체. 타 하면은 강력하게 열다섯 배로 회복. 아, 피가 그냥 거의 그냥. 아, 데미지도 근데 꽤 들어가네. 아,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. 아케인 다른 방법을 발견하셨군요. 물, 불, 풀이 합치면은 약간 데미지가 더 올라가네요. 공격! 투, 투, 투! 좋습니다.
데미지가 또 들어왔어요. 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이번에 카드가 잘 나와주지 않으면 질 수 있겠다. 아! 자, 이러면은 공격 버틸 수 어떡하죠? 하면은 응, 트리플이려나? 이거를 요거랑 바꾸면은 그렇지? 이렇게 바꾸. 어! 야! 이게 삼속성이 나오고 공격마저도 이게 같으면은 이게 또 아케인 트리플. 아, 그러네. 포커랑 비슷하네요, 확실히. 투, 투. 찢어버리지 그냥. 아, 이렇게. 역시 포커든 뭐든 배워두면 쓸 데가 있단 말이지. 이 유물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은데 뭔가 더 알고 있는 건 없어? 현자 할아버지라면 분명 알고 있을 거예요. 음, 나는 강화할 수 있는 능력이 별로 없네. 레벨이 낮다는 얘기겠죠? 핸드 크기를 강화해볼까? 교체할 카드를 보관하는 공간이겠지? 야, 핸드 크기를 늘리면 오히려 드로우 꼬이는 거 아니냐? 아이씨. 야, 투투니까 일단 해봅시다. 좋았어. 핸드가 늘어났으니, 아! 가질 수 있는 카드가 늘어나는 거구나. 아, 그래. 강화할 게 있으면 또 찾아올게.